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그다음 건아, 그다음 건아, 그다음 건아 해야지. 건아 해야지.
건아 생일 축하한다 이렇게 불어.
내 생일 아니야.
어, 너 생일 아니야. 할아버지 생일. 할아버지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앉아 앉아 앉아. 어, 앉아 앉아 앉아.
생일 아닌데.
할아버지 생일이야? 할아버지 몰라, 할아버지
생일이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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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몰랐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할아버지 미안해. 자, 할아버지 몰랐어요. 자, 다시 다시 다시.
건아야, 야, 할아버지 생일이야. 할아버지 생일 다시 하는 거야.
네. 몰랐어, 몰랐어.
네, 할아버지 몰랐어. 자, 다시. 건아.
시,
할아버지 몰랐어. 미안해요. 자,
시, 시. 생일 축하합니다.
할아버지 아니지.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건아,
건아 이거 할까 이거? 이거 빵?
자, 아니, 아니, 건아 다시 한 번 해야 자, 할아버지랑 다시.
한번 해줘.
할아버지 생일 축하해줘요.
자.
자, 할아버지 같이 끄자. 할아버지 같이 크게.
한 번 더? 한 번 더? 어떤 거? 이거 빵 해?
에이, 건아 줘.
건아, 이거 조심해, 조심해.
자, 할아버지. 할아버지 생일
얼굴에 하면 안 돼.
얼굴에 하면 큰일 나. 얼굴에 하면 큰일 나. 오, 오, 이거 오, 이거 큰일 나, 큰일 나.
생일 축하 한번 해.
손에 손 다쳐, 손 다쳐. 손 다쳐.
하나, 둘. 자, 잡어. 이거 잡어. 할아버지 잡게.
아빠가 할까?
한번 해야지.
아니, 이거 아빠가 해줘.
아빠가 해줘. 자, 아빠 한다.
생일 축하 한번 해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해.
너무 재밌어. 할아버지 생신.
생일 축하합니다. 건아 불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같이 불어. 할아버지랑 같이. 할아버지랑 같이.
하지 마. 모두 하지 마.
무도 하지 마.
모두 하지 마.
어, 모두 하지 마.
자, 하나, 둘, 셋.
원래 생일 사람이 부는 건데. 세게. 오, 잘한다. 박수, 박수 쳐야지. 건아 박수 쳐야지. 박수 쳐야 끝나지.
건아 생일 축하한다 했다 울어버리네.